주심이 수고를 하겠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경기, 파란색 상하이의 수원 삼성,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자, 수원 블루윙즈 이천구 년에 팔 위, 지난 시즌은 사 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수비 쪽에 상당히 올 시즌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모습인데, 가 볼패스를 했습니다.
네.
자, 울산 슛!
슛! 아, 네.
네, 높게 떴습니다. 아,
지금은 역습으로 나가다가 끊겼기 때문에 이 턴오버가 되는 순간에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짧게 주고 이상호 다시 염기훈이죠.
다시 염기훈 왼발로, 자, 조금 낮고 짧았어요.
아, 짧아요. 조금 뒤 니어 포스트 쪽으로, 아, far post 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정면에서 슛! 마토!
아, 마토.
네, 마토와 지금 오장은 선수가, 아, 누가 슈팅할지 사실.
네. 으로 패스를 했죠. 원바운드 된 볼을 발리 슈팅으로 어, 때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최경식 해설위원 말씀이라면 오히려 오장은 선수의 지금 왼발에 걸렸더라면 더 우승제 오장은 쪽 연결됐습니다. 약간 어수선한 분위기인데요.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하기 좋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아, 골대로 자꾸 돌아서야 되는데, 아, 지금은요, 제가 왜 골대로 자꾸 돌아서야 되냐면 뒤에 수비가 없었어요.
자, 마르셀! 자, 슛! 마르셀! 아, 네.
그러니까 스루 패스가 들어오는 것을 뒤를 한번 봤으면 그대로 끌고 들어가면서 안쪽으로 끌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옆으로 끌고 슈팅을 때렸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슈팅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상호 선수를 준다는 것이.
이재성 선수가 내려오는 줄 알고 착각을 했어요.
자, 슛!
아,
중거리 슈팅! 양상민!
왼발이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지금 좀 볼이 많이 떴네요.
네. 과감하게 슈팅을 해봤습니다.
아, 뭐 킥력. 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추가 시간이 거의 주어지질 않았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파란색 유니폼의 수원 블루윙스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염기훈. 예.
네.
자, 다시 이용. 자, 양상민이 길게 전방 쪽으로 줬습니다. 다시 뒤로 좀 슛! 어!
네.
기습적인 슈팅이었어요.
자, 이호의 슈팅이죠.
네.
이선에서 들어오면서 슈팅까지 연결을 시켜봤습니다.
뭐 최종 수비 라인까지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데요. 마르셀 헤딩 떨궈줬습니다.
뒤쪽! 이선!
자, 슛!
이선! 슛! 골! 골입니다!
오장은입니다. 오장은의 골!
오장은 지금 마르셀이 앞쪽으로 나가서 오장은의 왼발 가볍게 오른쪽 네트를 흔드는 그런 득점이 됐습니다.
후반전 들어서 이제 전술의 변화를 가져가는데,
득점. 자, 다시 볼까요? 자, 왼쪽으로 흘렀죠. 들어가는 오장은이 강한 볼이 아니에요. 저건 이 스텝으로 가볍게 갖다 대는 볼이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마르셀이 오늘 정확히 떨어뜨려줬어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가볍게, 네, 방향만 틀어서 전수 골키퍼가 꼼짝없이 당하는 그런 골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자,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놔두면 안 되는데, 네.
공격이죠. 자, 한 번 더 치고 들어갑니다.
네, 코너킥이 되네요.
네, 코너킥에서
아, 아니네요.
자, 그대로 골킥이죠.
네. 아, 아웃이 안 됐습니다.
그대로 경기가 그냥 진행이 됐습니다. 네, 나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네, 진행이 되네요. 네.
다시 왼쪽에서 반대쪽으로 김신욱 쪽으로 갑니다. 헤딩 골!
자, 이 지금 잘 지금 잡았던 그 수비가 설기현 선수가 특기예요.
네,
측면으로 치고 가면서 크로스 올리는 게.
지금 김신욱 선수를 서로 좀 밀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측면이에요.
다시 한번 느린 그림 나오죠.
크로스가 정확히 왔죠.
마토는 그냥 놔뒀잖아요. 정설기현이 나올 줄 알았나 봐요.
네, 두 명의 선수가 두 명의 선수가 지금 이 한 선수를 잡지 못했어요. 아, 끝까지 가면서 지금 어,
이용 다시 앞쪽으로 고창현 쪽으로 고창현, 자, 슛! 고창현.
네,
자, 그대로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어려운 슈팅 카운터가 됐어요.
자, 반대쪽 올라갑니다.
잡습니다.
헤딩!
아, 마르셀.
자, 마르셀. 자, 볼 살아있습니다.
아, 마르셀이 이건 해결을 해줘야 돼요. 지금 분명히 앞섰거든요.
네.
앞서서 헤딩을 하는 순간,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측면에서 최성국의 크로스 연결.
최성국 이 상황입니다. 이 상황. 상대에게 미, 상대 수비에게 밀렸어요.
네. 자.
이거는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몸싸움에서 밀리면서 빠르게 나오죠.
네, 자, 오장은입니다. 빠르게 오른쪽에 마르셀 쪽을 잘 봤습니다.
그렇죠. 패스 좋습니다.
반대쪽에 지금 이상호가 있습니다. 자, 마르셀. 반대쪽으로 빠르게. 자, 다시 오장은 슛!
슛! 아, 이게 나가네요.
아!
아, 아쉽습니다.
오장은의 슈팅 벗어났습니다.
아, 지금은 볼 컨트롤도 정확했고, 아, 반대 포스트를 보면서 슈팅을 때렸는데 이것이 골포스트로 살짝 비껴납니다.
네.
아, 너무 아쉬운 장면이죠. 뛰어, 뛰어들어오는 오장은에게 자, 볼 컨트롤 좋았죠. 반대를 보면서 슈팅을 때렸습니다.
네.
뭐 슈팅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아쉬움을 남기는 슈팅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파포스트를 겨냥한 슈팅. 저게 오히려 골키퍼 손에 맞았더라면 이제 이상호 선수에게도 기회가 올 뻔했는데. 박태희. 자, 길게 앞쪽에.
마토, 아, 패스가 이어지네요.
자, 측면에서 초, 자, 설기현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가운데 나지가 있고 반대편에
설기현 반대쪽으로 나지 쪽으로 헤딩. 자, 슛!
또,
어! 자, 흘러나온 볼.
네, 아, 네.
황급하게 지금 모범생이 걷어냈어요. 이 에스티벤 선수의 강력한 슈팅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 오른쪽에서 이현진.
자, 이현진 한번 보여줘야 돼요.
자, 한 번 더 치고.
보여줘야 됩니다.
자, 이현진 돌파 시도.
다리 사이로, 아, 페널티킥!
아! 페널티킥에 페널티킥.
페널티킥! 네.
네.
이현진 선수가 지금은 다리 사이로 볼을 빼고 나가는 상황. 자,
여기서 지금 돌파 시도인데 최대수 선수를 돌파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네, 반칙이에요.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걸려 넘어 다리 사이로 볼을 뺐어요. 근데 살짝 밀려서 넘어지는 그런 장면이 됐네요.
울산 문, 울산 벤치 쪽에서는 지금 그 마토의 슈팅 위치를 오른쪽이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 마토의 슈팅입니다. 마토. 자, 마토. 자, 슛!
네, 골입니다.
와!
이 대 일.
왼쪽에 왼쪽. 네, 마토의 골입니다.
자, 이 대 일이 됩니다. 마토 됩니다.
이 대 일로 수원 블루윙스가 앞서갑니다. 마토의 자, 왼발 슈팅.
네, 왼발. 자, 왼쪽으로 어, 차는 방향에서 왼쪽으로 가볍게 밀어넣었죠.
네.
네.
그 손으로 지시를 했는데 저는 이게 오른쪽이다라고 지시를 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네, 그건 아닐 겁니다.
<laughs> 그건 아니었겠죠.
<laughs> 네.
네.
자, 울산.
사실은 많이 뛰었죠.
네.
자, 중거리 슛!
네.
벗어났습니다.
시간은 없고 길게 슈팅을 때려봤어요. 자, 지금 들꽃이 들어갈 것 같아요.
육 년 이후 보니까 이제 경기당 한 이 점 칠 골 정도 되더군요. 이제 오늘도 이제 세 골이 나왔으니까 거의, 네, 거의 근사치의 골이 나왔습니다.
네. 승부가 결정됐죠? <laughs> 네.
결국 자, 주심의 휘슬을 소리함께 양 팀의 전후반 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마토가 오늘도 결승골을 넣고 해결을 합니다.
네.
지난 이 라운드.